4과 한글이 없었으면 우리의 생활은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한글은 매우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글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한글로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글이 없었으면 우리의 생활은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컴퓨터와 휴대폰을 사용하여 의사소통을 하거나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사람들은 컴퓨터와 휴대폰의 한글 자판을 사용하여 쉽게 글자를 만들어 의사소통을 합니다. 컴퓨터와 휴대폰의 한글 자판은 다릅니다. 어떤 휴대폰 자판에서는 세 개의 모음으로 모든 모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모음은 아래 아, 으, 이입니다. 한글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한글을 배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훌륭한 우리의 한글이 세계적으로 더 많이 알려지면 좋겠습니다.